시작.
예, 안녕하세요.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희 송탄은 부대찌개가 유명하고, 뭐 저희도 지금 부대찌개를 하고 있는데 맛은 뭐 얼큰하고 그런 맛이고요. 또 이제 양은 푸짐하고 보통 외국 사람들이 좀 많이 찾아주고 그래가지고 저 매운맛 조절, 뭐 맛 조절 같은 거는 이제 덜 맵거나 더 맵거나 중간이나 이렇게 가능하고요. 그러니까 이제 보통 나가는 맛은 중간 맛인데 이제 원하는 손님들한테는 뭐 저희가 청양고추도 좀 썰어서 넣어드리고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좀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뭐 저 고기는 구이가 있어요. 폭찹이라고 그것도 유명한 이제 송탄만에 있는 그 구이인데 저희도 거기에 이제 좀 다른 업소보다 좀 뭐 좋은 고기를 쓴다고 자부하고 있고, 예, 예.
예, 했습니다. 여기까지 60분.
<laughs>
네, 사장님 잠시만. 아까 외국인 많이 오신다고 하셨는데 영어로 한마디만 좀 해주세요.
저는 영어는 못해요. 주방에서 일하기 때문에. <laughs>